안녕하세요, 싱긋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가볼 곳은요, 버려진 자들의 저주받은 안식처, 페이튼입니다. 페이튼의 대런들은 독기 가득한 땅에서 살아가기 위해 아베스타의 통치를 받으며 절제와 규율에 따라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크라시아 유저분들이라면 에포나 의뢰를 위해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은 지역이기도 하죠. 루트 소개에 앞서 미리 준비하고 가야 할 준비물이 있는데요. 바로 페이튼의 요리 중에 하나인 블러디 피스트입니다. 칼라자 마을 요리 재료상인 이오디에게 가주세요. 우드 블러드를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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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구매해주시고 우클릭으로 사용해주시면 되는데요. 단 한 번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총 세 차례를 거치셔야 블러디 피스트를 얻으실 수 있어요. 그 과정에서 얻게 되는 실패한 증류주들도 모코코 획득에 필요하니까 버리지 말고 꼭 놔둬주세요. 블러디 피스트 제작에 성공하셨다면 나중에 사용함과 동시에 블러디 피스트를 이용한 모코코 채집을 한 번에 정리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절대로 지금 등록하지 마시고 소지품에 잘 간직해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페이튼 내실 가이드 떠납니다. Go go! 스퀘어홀 기준 네 시 방향 상호작용을 이용해주신 뒤 이어서 두 시 방향으로 끝까지 들어가 주세요. 그물 사다리 근처로 가시면 상호작용이 하나 보이실 거예요. 올라가 주시고 제가 대략적으로 그려둔 길을 따라 이동해주세요. 숨겨진 몬스터 억센갈기 류코르코타를 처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네 시 방향으로 가시면 천막 아래에 있는 모코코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담력 삼백이 넘으신 분들은 살짝 되돌아가서 화면상 위쪽 숨겨진 공간으로 가시면 모코코를 하나 더 획득할 수 있어요. 획득하셨다면 다시 돌아 내려와 주시고 네 시 반 방향으로 쭉 이동해 주세요. 중앙 기준 세 시 반 방향 울타리 안쪽에서 숨겨진 이야기, 오래된 땅의 노래 첫 번째를 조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섯 시 방향으로 가주세요. 화면상 아래쪽 라인에 계단으로 올라가 주세요. 제가 대략적으로 그려둔 길을 따라 들어가 주시면 계단 아래 화면상 위쪽에서 모코코를 하나 획득할 수 있습니다. 획득하셨다면 위쪽 스퀘어홀을 이용해 돌아가 주시고 바로 옆에 있는 던전 폐허가 된 고성으로 입장해주세요. 던전은 모험의 서를 확인하시고 클리어하지 않은 난이도의 던전으로 입장해주세요.
던전을 조금 진행하시다가 피아노가 있는 지역에 도착하시면 피아노의 뒤쪽에서 모코코를 하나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피아노와 상호작용을 해주세요. 그러면 던전의 시작 지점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됩니다. 내려오신 뒤 왼쪽 길로 쭉 들어가서 레버를 돌려주세요. 그런 다음 아래쪽 길을 따라 들어가시면 숨겨진 공간으로 이동되는 배를 탈 수 있어요. 도착하시면 여섯 시, 아홉 시, 열두 시 방향 끝에서 모코코를 하나씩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총 세 개의 모코코를 모두 획득하셨다면 그 공간의 중앙으로 가주세요. 레버가 하나 보이실 건데 레버를 돌려주신 후 세 시 방향으로 가주시면 다시 던전 시작 지점으로 되돌아갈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셨다면 다시 던전을 진행해 주시고 던전의 이 층으로 이동하기 전에 멈춰주세요. 계단과 가까운 기둥 옆을 보시면 숨겨진 이야기, 오래된 땅의 노래 두 번째를 조사할 수 있습니다. 조사하신 후 이 층으로 이동해주세요. 이 층 전체 맵의 가장 아래쪽 지점으로 가주세요. 오른쪽 구석에서 모코코를 하나 획득할 수 있습니다. 모코코 획득 과정에서 몬스터 갑툭 뒤에 주의하세요. 던전을 조금 더 진행해 주시다가 네 시 방향으로 가는 통로에 들어오셨다면 그 통로의 중간, 화면상 아래쪽에 지도상에 표시되지 않은 계단이 보이실 거예요. 두 번 내려가신 후 화면상 우측 난간을 타고 들어가 주시면 모코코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전체 맵 두 시 방향 끝에 도착하셨다면 방 안으로 들어가지 마시고 오른쪽에 있는 난간을 따라 바깥으로 들어가 주세요. 기둥 뒤에 모코코 있어요. 획득하셨다면 방 안으로 들어가 주시고 화면상 아래쪽 라인 모닥불 옆에서 모코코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획득하셨다면 던전을 더 진행해 주세요. 카오스 게이트 여러 개를 부수는 지점까지 오셨다면 왼쪽 아래에 있는 게이트 파괴 이후 그 자리에서 모코코를 획득할 수 있어요. 길이 좁아진 후 계단을 올라가기 전에 부서진 벽 뒤에서 이 던전의 마지막 모코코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모험의서를 위해 던전은 끝까지 클리어해주시고 탈출의 노래를 불러 던전을 나가주세요. 던전 입구에 화면상 위쪽 라인에서 숨겨진 이야기, 웃는 남자 첫 번째를 조사할 수 있습니다. 조사하신 후 이름 없는 협곡 아래쪽 스퀘어홀 제르갈 항구로 이동해주세요.
스퀘어홀 기준 네 시 반 방향으로 가주세요. 화면상 왼쪽 라인에 정기선 엔피씨까지 가기 전에 숨겨진 이야기, 그의 이름은 첫 번째를 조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퀘어홀 쪽으로 다시 돌아와서 이번엔 열두 시 방향으로 가주세요. Viewpoint, 협곡 데런 거주지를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소지품 창에서 아까 만들어 두셨던 실패한 증류주를 하나 먹어주시고 열 시 방향으로 조금만 이동해주세요. 화면상 위쪽에 보이는 문으로 실패한 증류주의 버프 효과가 있으면 숨겨진 공간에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그곳에서 모코코를 하나 획득할 수 있어요. 획득하셨다면 다시 나오셔서 열 시 방향으로 조금만 더 이동해주세요. 숨겨진 이야기, 그의 이름은 두 번째를 조사할 수 있어요. 여기까지 하셨다면 아까 viewpoint를 보셨던 지점으로 돌아와 주시고 거기서 열두 시 방향 길목으로 쭉 올라가서 상호작용을 통해 올라가 주세요. 열 시 방향으로 조금만 오시면 계단 옆에서 숨겨진 이야기, 웃는 남자 두 번째를 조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열두 시 방향으로 이동해 주세요. 화면상 오른쪽 라인을 보시면 숨겨진 이야기, 저주받은 땅에도 빛을 첫 번째를 조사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맵 정중앙에 보이는 둥근 땅으로 이동해 주세요. 그 땅에서 열 시 방향 끝으로 가주시면 모코코를 하나 획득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기다란 땅으로 이동해 주세요. 아래쪽에 길게 돌아서 내려가는 계단으로 가주시고 친절 삼백이 넘으신 분들은 다 내려오셔서 중간 지점에 숨겨진 공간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거기서 모코코를 하나 획득할 수 있어요. 다시 계단을 올라오셔서 한 시 방향으로 조금만 가주시면 모코코를 하나 획득할 수 있습니다. 획득하셨다면 그 땅의 가장 위로 올라가 주세요. Viewpoint, 뒤틀린 대지를 볼 수 있어요. 오른쪽에 있는 상호작용을 이용해 우측 땅으로 이동해주세요. 내려와서 열두 시 반 방향으로 조금만 가주시면 숨겨진 몬스터, 갈라진 껍질 드라이어드를 처치할 수 있습니다. 혹시 저처럼 보이지 않으신다면 전체 맵 열한 시 방향 끝에서도 만나실 수 있어요. 갈라진 껍질 드라이어드를 처치하셨다면 열 시 방향 가장 가까운 길목으로 내려가 주시고 계속 직진해서 들어가 주세요. 구석진 곳에서 모코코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획득하셨다면 오른쪽 스퀘어홀을 이용해 이동해 주세요.
스퀘어홀 기준 아홉 시 반 방향으로 가주시면 숨겨진 몬스터, 깨진 엄니 울브로스가 있습니다. 저는 채널을 바꿔도 계속 나오지 않아서 혹시나 위치가 변경된 건 아닌지 알아보았는데요. 그런 언급은 어디에도 나오지 않아서 단순히 제가 운이 없었던 것 같기도 합니다. 깨진 엄니 울브로스를 처치하셨다면 스퀘어홀 기준 다섯 시 방향으로 이동해주세요. 작은 수풀 속에서 모코코를 하나 획득할 수 있습니다. 획득하신 후 아홉 시 방향에 있는 길을 따라 쭉 이동해주시고 이어서 아래쪽으로 내려와 주시면 viewpoint 검은 나무 숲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섯 시 방향에 있는 상호작용과 그 우측에 있는 상호작용을 이용해 올라가 주세요. 두 시 방향 땅끝에서 숨겨진 몬스터 뾰족부리 비조를 처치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셨다면 붉은 달의 흔적 오른쪽 스퀘어홀 절망의 땅으로 이동해주세요. 스퀘어홀 기준 아홉 시 반 방향으로 가주세요. 화면상 위쪽 라인에서 숨겨진 몬스터 굵은 발톱을 처치할 수 있습니다. 그 근처 제가 표시해둔 부근에서 많이 보이는 폭주한 류크로코타라는 몬스터를 잡아주시면 요리재료 류크로코타 지방 조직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해당 요리 재료는 총 마흔 개가 필요합니다. 그 땅의 중앙에서는 매 정시마다 등장하는 필드보스 엔켈라두스의 젠 위치입니다. 엔켈라두스를 처치하시면 요리 재료 장어 캐비어를 얻으실 수 있어요. 전체 맵 열두 시 방향으로 쭉 올라가 주세요. 숨겨진 이야기, 오래된 땅의 노래 세 번째를 조사해 완료할 수 있습니다. 그 부근에서 폭주한 인섹타를 처치해주시면 요리재료 페이튼 푸른 소금을 얻으실 수 있어요. 해당 요리재료는 총 세 개가 필요해요. 엔켈라두스 기준으로 세 시 반 방향으로 가주시면 작게 튀어나온 땅에서 모코코를 하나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섯 시 반 방향으로 내려가 주시면 숨겨진 몬스터 붉은 달 인섹타를 처치할 수 있어요. 같은 방향으로 더 아래 화면상 오른쪽 라인 절벽 밑에서 모코코를 하나 더 획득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셨다면 그늘진 절벽 오른쪽 아래 스퀘어홀 그림자 수도원 입구로 이동해주세요.